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2장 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낯선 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지금 12장 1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라. 이것을 이제 개역 한글에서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죠. 그럼 이 본토 친척 아비의 집, 즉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갈대아 우르잖아요. 갈대아 우르. 우리가 배웠다시피 갈대아 우르는 우상 숭배가 넘쳐나는 땅이었고 아브라함의 아비는 우상을 섬기는 자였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집안 자체가 다 우상을 섬기는 그런 어떤 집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땅을 떠나라고 주님께서 명령을 하셨죠. 그러니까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은 우상의 땅이요. 우리가 더 나아가서 익숙한 땅이죠. 익숙한 나의 삶의 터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네 인생 가운데 쿰란 공동체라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에세네파죠. 아, 이 세상 너무 죄악으로 점철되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도무지 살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동굴로 들어가서 거룩한 삶을 살겠다고 그렇게 열심을 가졌던 자들이 에세네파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런 자 중에 하나가 아니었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는 거죠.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어디에 살았습니까? 광야에서 살았어요. 근데 에세네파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처럼 광야 동굴 같은 데 살면서 메뚜기와 석청 이런 것들 자연식을 위주로 그들이 살았죠. 근데 그들의 그런 문서들이 많이 최근에 한 1940년도인가요? 그쯤에 많이 발견이 됐어요. 그러면서 사본학, 그러니까 사본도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됐죠. 그래갖고 그 사본학이 아주 비약적인 어떤 발전을 이루는 어떤 계기가 되었던 때가 불과 50년, 아니, 지금 50년이 아니구나. 지금이 2023년인가요? 꽤 됐네요. <laughs> 거의 한 뭐 이제 7, 80년 정도밖에 안 됐다. 그러니까 막 수천 년 전부터 그랬던 것이 아니라 7, 80년 전에 엄청난 많은 양의 사본을 발견하게 되면서 더욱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어떤 그런 권위를 갖게 되는 어떤 계기가 되었던 거죠. 근데 거기서 이제 발견된, 성경만 발견된 것이 아니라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수기들, 뭐 에세이 같은 뭐 글들이라 그래야 될까요? 그 쿰란 공동체 사람들이 이런저런 어떤 신앙 고백 같은 어떤 글들이 많이 발견이 되었는데 거기에 어떤 문구가 있었냐면 자연인의 삶은 악마의 지배 아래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얼마나 여러분들 익숙함 가운데 이런 죄악들이 녹아 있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씀을 듣고 살지 않으면 이 세상의 어떤 가치에 준해서 살 때 우리 삶 가운데는 구조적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죄악들이 녹아져 있다. 그것이 죄인지도 모르고 우리는 짓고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처럼 아브라함을 주님께서 왜 본토 친척 아비의 집, 그 익숙함에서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의 익숙한 삶 가운데는 우상 숭배가, 그러니까 죄악들이 그냥 절여져 있는, 그죠? 구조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양식에서부터 주님께서 어떻게 하신 겁니까? 부르신 거죠. 그럼 특별히 한국 기독교만 여러분들 기독교인들에게 술, 담배를 금한 거 아십니까? 술, 담배. 그래서 선교사들이 처음에 와서 복음을 이렇게 증거를 했는데 가장 큰 이 복음이 이제 삶으로 녹아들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장애를 초래했던 것이 술, 담배와 도박이라 그래요. 그리고 이제 아편류, 마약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리 복음을 심어놔도 이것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기독교인들, 특별히 한국의 기독교인들에게 술, 담배를 금하고 도박을 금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는 그냥 공기처럼 그냥 먹고 마시는 것처럼 이 세상의 이 가치에 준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들 우리 삶 가운데는 뭐가 없습니까? 변화가 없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셔서 제일 먼저 명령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본토 친척 아비의 집, 너희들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너희들은 나아가야 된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삶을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것이죠. 할렐루야. 근데 가나안 땅에 딱 처음에 도착했을 때 뭐가 있었습니까? 기근이 있었어요. 기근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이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냐면 주님께서 여러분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었습니까? 참 공교롭게도 갈대아 우르만큼이나 우상숭배가 넘쳐나는 땅이었죠. 근데 그 여러분들 갈대아 우르도 마찬가지인 게 이 고고학적인 어떤 발견, 그런 어떤 견해에 따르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이주했을 때 엄청난 양의 토사가 밀려와서 그 우르, 갈대아 우르 지역에 형성되어 있던 모든 도시국가들이 전멸하는 그런 어떤 사건이 이제 그 고고학에서 발견을 했다 그래요. 그리고 또 마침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넘어왔을 때 그 가나안 땅에 뭐가 임했습니까? 기근이 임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상숭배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기근이요. 하늘문이 막혀가지고 먹을 것이 없는 가난이 임하고 황폐함이 임하는 것이 우상숭배의 결과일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물론 뭐 갈대아 우르에 계속 있었어도 소돔과 고모라도 뭐 때문에 망했습니까? 우상숭배 때문에 망했잖아요. 마찬가지로 갈대아 우르도 뭐 우상숭배 때문에 망했다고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뭐 살만한 땅으로 아브라함을 이주시키셔야 되는데, 또 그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 땅으로 갔는데 그 땅마저도 어떤 땅이었습니까? 기근이 있는 땅. 그쵸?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기근이, 예? 광야가 땅이 황폐해져 버린 그런 땅으로 주님께서 인도를 하셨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말씀 훈련을 받는 장소는요, 광야예요, 광야. 그러니까 내가 아직도 뭔가 내가 믿을 바가 있으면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죠. 그렇죠? 그 땅이 막 정말로 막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무슨 땅에 좋은 것들이 차고 넘치는 그런 땅이었다면 또 우리의 시각이 어디에 뺏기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것이 아니라 땅의 일들에 대해서 또 상관하는 그런 가나안 땅에 갈대아 우르를 떠났는데 똑같이 여러분들 갈대아 우르 같은 땅을 양식대로 살 것 같으면은 뭐하러 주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를 시켰겠습니까? 그러니까 말씀 훈련을 받는 땅은 어떤 땅입니까? 광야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러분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들이 그럴 만한 믿음을 가지지 못해서 어떤 믿음입니까? 말씀을 따라 살 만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니까 그들이 어디에서 40년 동안을 맴돌았어요? 광야에서 40년 동안을 말씀을 믿는 그런 훈련을 받게 된 것이죠. 마찬가지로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셨습니까? 광야로 인도하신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광야 같은 시간들이 찾아왔다. 그러면 여러분들 대번에 우리는 어떤 의미인지 알아차려야 됩니까? 아, 말씀을 따라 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서 나온 땅은 가나안 땅이었는데 그 땅은 기근이 있는 땅이었죠. 광야 같은 땅이었죠. 즉 말씀의 훈련을 받는 그런 땅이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가나안 땅은 갈대아 우르와 같은 그런 삶의 양식으로 살면 안 되는 땅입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해야만 하는 그런 땅인 것이죠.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여러분들 인격적으로 주님을 딱 만나서 참 환희 가운데 그리고 또한 즐거움 가운데 우리가 참 기뻐하면서 주님을 따르지만 주님께서는 막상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들을 행하시냐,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여러분들 광야 같은 어떤 그런 삶의 내용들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낙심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나를 말씀으로 훈련시키시려고 하는 것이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면 된다는 것이죠. 아멘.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러분들 말씀이 훈련이 익숙한 사람입니까? 아니죠. 말씀이 훈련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접하니 어디로 내려갔어요? 대번에 애굽으로 내려갔단 말입니다. 거기서 엄청나게 고초를 당하고 거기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만이 붙들어야지 내가 살 수 있구나. 이것을 깨닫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는데 거기서 또 마침 누구와 헤어집니까? 롯과 헤어지죠. 왜 헤어집니까? 이 헤어짐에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12장에서 애굽에 내려가서 고초를 당하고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다시 아내를 찾고 또 많은 가축들을 끌고 가나안 땅에 왔는데 또다시 이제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은 헤어짐의 연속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엇이 헤어짐의 연속입니까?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것들과 이제 우리는 거룩하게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단련되어지면 이제 거룩은 여러분들 어떤 의미인 것입니까? 분리죠, 분리. 그렇죠? 우리 삶 가운데서 이런 세상적인 것들이 분리되어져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롯과의 이 헤어짐의 기준은 무엇이냐? 바로 말씀이죠. 여러분들 롯은요, 눈에 보아 좋은 땅으로 갔다고 성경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창세기 13장 10절에 보니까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딱 보니까 어떤 땅 같았다 그랬어요? 애굽 같다 그랬어요. 애굽. 그렇죠? 애굽에서 그렇게 고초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롯이 자신이 거할 거처를 선택하는 기준은 여전히 갈대아 우르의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하죠. 그렇죠? 그런 자신이 그냥 눈에 보아 좋은 땅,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 없는 그런 땅을 쫓아서 롯은 가버렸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딱 임하여서 가나안 땅의 동쪽과 서쪽과 남쪽과 북쪽을 쳐다보라고 말씀하시죠. 이 땅을 반드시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너의 자손들로 넘쳐나게 할 것이다. 그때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것을 주님께서 의로 여기신 것이죠. 아멘. 이 같은 여러분들의 삶의 그런 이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든 선택의 기준이 말씀이 되시는 놀랍고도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죄된 세상에서 말씀을 정말 우리가 진정으로 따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십계명만 우리가 쫓아서 살라 그래도 굉장히 낯섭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 거짓으로 점철된 인생 가운데 거짓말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탐심을 갖지 말아라. 탐욕이 막 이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탐심을 부리는 거, 욕심을 부리는 게 미덕인 이런 세상 가운데서 욕심을 위반한 어떤 그런 선택을 한다. 이게 굉장히 낯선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치 예수님께서 너희를 세상에 보냄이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양과 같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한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교회됨의 그런 어떤 삶의 양식은 이 땅 가운데서는 익숙한 게 아닙니다. 매우 낯선 것이죠. 여러분들 이것은 탐욕을 벗어던지는 삶이요. 여러분들 낯선 대로 나를 맡기는 삶이다. 즉 여러분들 어떤 것이겠습니까? 죄로 점철된 우리가 그동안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던 여러분들 세속적인 어떤 그런 삶의 패턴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것, 옛 자아를 버려버리는 이런 놀랍고도 복된 은총이 있는 하나님 안에서의 삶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는 복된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신앙 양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말씀을 우리가 읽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하고, 사실 여러분들 이런 모든 양식은 세상도 비슷해요. 세상도 계속해서 우리로 뭔가 듣게 만들고 메시지를 듣게 만들고 그것을 곱씹게 만들고 결국엔 그것을 행동하게 만드는 게 세상의 패턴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불러주셔서 여러분들 말씀과 기도와 예배는 뭐 특별한 삶의 양식이 아니라 사람들이 뭔가 말씀을 먹고, 그러니까 메시지를 먹고 섭취하는 그런 어떤 하나의 양식인데, 어찌됐든 간에 세상은 세상의 메시지를 중심으로 그런 것들을 추구해 나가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어떤 복음의 영광을 가리려고 지금도 무던히도 애를 쓰지만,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로 우리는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 오늘 새벽 예배 안 드리면 아침에 깨갖고 뭐 하겠어요? 뭐 네이버 같은 거 틀면서 뉴스 같은 거 보겠죠. 거기에 각종 흘러나오는 어떤 그런 메시지, 그쵸? 악한 마귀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자극하면서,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사탄의 십계명은 항상 너를 의지하고 너를 믿어라, 아무도 믿지 말아라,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뭐 이런 거라면서요. 세상의 메시지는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그런 것부터 봐가지고 또 회사에 가서 그런 것들을 추구하고 또 회사에서 그런 것들로 단련되고, 실제 선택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우상이 돼갖고 내 탐심대로 내 욕심대로 세상이 자극하는 대로 우리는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패턴 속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새벽부터 일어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붙들고 기도하고 간청드리고 또 묵상하고, 그것이 이제 우리 삶 가운데 고백이 되어지고 또 이제 여러분들 결국엔 무엇입니까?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거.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들 순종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건데 그 말씀은 결과적으로 어디로부터 나오는 거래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여러분들 어디로 향하는 겁니까? 가나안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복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삶이 우리 신앙의 여정이다. 이것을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기도를 드리고 여러분들 각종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또 예배를 통해서 받는 이유가 무엇이냐? 순종하려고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말씀도 듣고 뭐 묵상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근데 막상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일들 가운데 우리가 늘 익숙한 것들만, 나 편한 것들만, 여러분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어떤 그런 낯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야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이룰 수가 없다 그러면 우리가 듣는 말씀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은 순종하기 위함이에요. 할렐루야. 가나안 땅으로 우리가 한 발짝 걸어 나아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도 듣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할 수 없다면은 신앙은 여러분들 우리에게 무용지물이죠. 결국 신앙은 우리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교회 생활을 우리가 열심을 가지고 특심을 가지고 오늘도 이 아침에 오늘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추운 날 아니에요. 그렇죠? 이명규 형제님 오늘 참 복된 날 이렇게 주님 안에서 나오셨는데 이 추위를 뚫고 이런 열심을 우리가 왜 주님 앞에 드립니까? 순종하려고 그래요. 순종하려고. 아멘? 할렐루야. 자기를 부인할 수 없다 그러면요, 정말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가 내 탐심을 하나 꺾지 못하고 내가 주님께로부터 정말 허락된 나의 삶 가운데 도전을 우리가 회피한다거나 그것을 부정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들은 말씀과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무용지물이니까 자꾸 여러분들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약해지는 거죠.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왜 약해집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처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목숨까지도 바치겠다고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굳은 결의를 가지니 말씀이 들려지고, 무슨 뜻이에요? 나 본토 친척 아비의 집, 익숙한 나의 삶에서 이제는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런 어떤 순종의 의지가 확고하니까 예배가 여러분들 말씀이 들려지고 막 기도가 뜨거워지고, 그쵸? 그리고 막 여러분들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데 여러분들 마치 다윗처럼 모든 것을 다 이룬 것 마냥, 아 그냥 나는 좀 편하게 있고 다른 사람 너네들이나 가라, 너네들이나 전쟁하는데 나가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씀도 안 들리고, 그쵸? 나의 삶 가운데서 뭐 예배도 약해지고, 그리고 또 뭐 기도 묵상 이런 것도 없어지니까 나의 삶에 뭐가 계속 찾아 들어옵니까? 세상 쾌락과 죄악과 탐심과 탐욕 이런 것들로 가득한, 그래가지고 나중에 여러분들 분명히 이스라엘 너희들은 군대를 많이 두지 말라 그랬는데 인구조사 같은 거 해가지고 다윗 혼자만 고초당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다윗에 속한 사람들까지 힘들어지는 어떤 그런 결과를 맞이하지 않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다시 한번 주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낯선 땅을 향해서 나아가라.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참 많은 여러 삶의 낯선 어떤 도전들이 있을 때 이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시고 피하지도 마시고 덮지도 마시고 그런 기회가 왔을 때 딱 붙들고 여러분들 내가 여기 있으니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와 같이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의 예배와 말씀 묵상과 또 기도가 헛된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삶에 복된 열매를 아브라함처럼 맺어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믿음의 길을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셔서 우리 신앙은 아버지 익숙함으로부터 정말 낯선 땅으로 나아가는, 향해 나아가는 그런 길일진데 우리가 말씀도 읽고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면서 많은 은혜를 받지만 아버지 정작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 낯선 땅을 향해서 아버지 순종의 그 발걸음을 떼지 않으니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말씀 묵상은 점점 더 멀어지는 것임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아버지 그것은 우상숭배하는 삶이요 아버지 그것은 탐욕으로 점철된 인생이라 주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여 우리에게 다시 한번 정직한 영을 더하시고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 거두지 마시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쫓아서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가라 하시는 아버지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아버지 그 순종의 의지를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아버지 확고히 세워주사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고 우리의 말씀 묵상이 깊어지고 우리의 기도가 강력해지는 놀랍고도 복된 역사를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